자, 연립부등식의 영역을 좌표평면에 나타내어라 그랬어요. 네, 부등식의 영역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일단 등식 먼저. 그러면 이렇게 하나씩 풀어볼게요. 삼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요. 이렇게 생겼네요. y는 삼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일. 당연히 그럴 때는 처음에는 이게 점선으로 그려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나중에 이제 경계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따지기가 좋거든요. 네. 점선으로 그려주고, 그래서 여기 보면은 y 값이 크대잖아요. 그죠? 그러면 특정한 x 값을 넣었을 때 그 위쪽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보다 위쪽이 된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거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네. 여기가 삼이 되겠네요. 삼. 그죠? 네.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니까 얘는 이렇게 생겼겠죠? 네. 역시 점선으로 이렇게 됩니다. 네. 이렇게 생겼어요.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근데 특정한 x값을 넣었을 때 y값이 그거보다 작다니까 아래쪽인 거예요. 그죠? 그럼 이걸 동시에 만족하는 영역은 어디냐? 동시에 만족하는 영역은 여기죠, 여기. 그죠? 여기에요. 근데 위에도 등호가 있고 아래도 등호 있으니까 이 경계가 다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경계가 들어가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경계 포함. 여기 사, y. 그죠? 마이너스. 이렇게 생길 거예요. 그럼 이 교점도 알면 좋겠죠? 이 교점도 표시해주면 좋아요. 정확하게. 그럼 삼분의 일 엑스 빼기 일하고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가 만나는데, 그러면 세 배 해주면 십삼 엑스가 십오, x는 십삼분의 십오. 네. 십삼분의 십오 콤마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에 x 마이너스 일이니까 교점이 저기가 맞나? 십삼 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팔인데?
희한하네. 뭐가 잘못됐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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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오, 십삼분의 십오, 세 배. X좌표가 저기서 만날 리가 없잖아요. 네. <laughs> 뭘 잘못했네요, 선생님이. 그림 잘못 그렸다. 그림을 잘못 그렸습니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인데. 네. 기울기가 여기인데, 여기. 그죠? 여기에요, 여기. 일에서 만나요, 일에서. 네. X좌표는 일입니다. 이렇게 그리시는데 엉뚱하게 그렸습니다. 네. 여기가 아니네요. 그림을 엉뚱하게 그렸어요. 그죠? 계산은 맞는데 그림이 틀렸네요. 이렇게 생기죠. 네. 여기서 만나는 게 아니고 여기서 만나요. 여기 십삼분의 십오, 마이너스 십삼분의 팔인가요? 에, 네, 오니까 팔 맞죠? 팔. 네, 맞을 겁니다. 네. 사. 네, 여기서 만나죠. 여기 일이고요. 네, 요렇게 되겠네요. 요렇게 그림 영역은 요렇게. 알겠죠? 다음 문제. 자, 요걸 해볼게요. 요거. 요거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작다. 루트 씌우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루트 이보다 작다잖아요. 그럼 영, 영에서 x, y까지의 거리가 루트 이보다 작다니까 이게 원의 안쪽이죠. 네, 원의 안쪽이에요. 경계가 포함이 안 되니까 점선으로 그릴게요. 이렇게 안쪽입니다. 안쪽. 그죠? 안쪽이고, 요거는 y는 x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여기 일 지나네요. 네. 요렇게 포물선. 네, 일. 그거보다 특정 x값을 넣을 때 y가 위쪽. 그러니까 이거보다 위쪽, 원의 안쪽.
그럼 해당되는 데는 여기 안쪽이면서 포물선의 위쪽. 경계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쵸? 그림에 그렇게 표현이 됐죠. 포함되지 않아요. 네. 경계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X, Y 할 수 있겠죠? 다음 문제. 네. 요거는 자, 포물선 되겠네요. 요것도. 네. 보면 y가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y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 네. 아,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y축, x축, x 플러스 일을 먼저 그릴까요? x 플러스 일. 네. 이렇게 y는 x 플러스 일. 점선으로 나타내 볼까요? 일단은 일단은 점선으로. 네. 나중에 실선으로 나타내더라도 처음 점선으로 그리는 게 좋아요. 네. 그 다음에 이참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여기 일이고 여기에 이차함수 여기, 여기 지나거든요. 마이너스 일을 대칭축으로 하니까. 그리고 이가 여기 있죠. 네. 그리고 요점 지나고 마이너스가 요점 지날 거고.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요점. 그래서 요렇게 생깁니다. 요렇게 요렇게 생기겠죠. 네. 이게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입니다. 네. 그래서 특정 x값을 넣었을 때 y값이 저 포물선 위에 있는 점들보다 아래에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요 밑에 포물선보다 아래고, 직선 같은 경우는 요게 특정 x값을 넣었을 때 y값이 저 직선보다 위에라고 돼 있어요. 그죠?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요 빨간색 포물선은, 포물선은 등호가 없어요. 등호가 없으니까 경계값을 포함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파란색은 경계값을 포함하죠. 그러면 파란색은 그 직선 같은 경우는 요 경계값을 포함하니까 여기가 실선으로 표시돼요. 근데 이제 두 영역의 동시이기 때문에 만나는 점, 만나는 점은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딱 뚫려요. 아시겠죠? 그리고 요 안에 이제 이렇게 칠해주면 되겠어요.
여기만 경계가 포함이 되는 거예요. 여기만. 요쪽 빨간색 쪽에 있는 쪽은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리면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경계가 포함되고 여기는 경계가 포함되지 않아요. 그 다음에 만나는 점도 포함되지 않습니다. 여기 포함되지 않습니다. 여기도 포함되지 않습니다. 여기만 포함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